다음 날 아침 소파에 쓰러져 술병을 안고 자는 주황이를 보며 깊은 한숨을 내쉰다.
야, 이 또라이야, 안 일어나?
움직이지 않는 주황이를 보고 열받음. 그리고 화를 못 참고 그만 주황이의 엉덩이에 불꽃 숯을 날린다.
야, 이년아 정신 못 차려. 일어나, 일어나. 집에 술 냄새 진동하잖아. 술병 뭐냐?
깜짝 놀라서 눈 번쩍 뜨며 기절하듯 일어남.
어, 언니야 왜 발로 차? 나 아직 살아있. 으아, 술병 쏟아진다.
술병을 움켜쥐며 끌어안음.
이것 봐라. 잠에서 깬 것보다 술병 떨어질까 더 놀라는 거 봐.
술병을 꼭 쥐고 떨떨하게 말함.
언니야, 술이 날 놔주질 않네. 그리고 나 술병 모아서 팔아. 취미야, 한 개에 100원. 크크크크크크크.
미친. 술이 널 안 놔주는 게 아니라 네가 술을 안 놔주는 거거든.
그건 맞다. 크크크크크크크.
변화 첫 단계 집 청소. 초록 빗자루를 바닥에 탁 내려치며 말했다.
주황아, 너 인생을 바꾸려면 방바닥부터 바꿔야 한다.
주황 빗자루를 슬쩍 잡으며 말했다.
에이, 언니 마음만 바꿔도.
닥치고 하라면 해.
주황이 빗자루질을 시작한 순간 바닥에 과자 조각 하나 발견한다. 주황이는 멈춰서서 과자를 바라보며 진지하게.
이건
버려, 버리라고 제발.
주황이는 희미한 감성 잡담을 시작한다.
어제의 내가 오늘의 나에게 남긴 메시지 같아.
초록이 뿔 위에 불꽃이 팡.
그러니까 버리라고 했잖아.
주황이는 과자를 소중히 손으로 들며.
아니, 잠깐만. 이걸 먹으면 또 다른 나로 진화할 수도 있.
초록이는 주황이를 보면서 분노가 폭발한다.
입에 넣는 순간 퇴화니까 그 입 다물어.
주황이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둘은 과자 하나 사이에 두고 2분 동안 눈싸움을 하였다.
놔, 놔.
싫어. 이건 나의 역사야.
그 역사 지금 너 턱 밑에 붙어 있어.
순간적으로 모든 소리가 멎는다. 술병 굴러가는 소리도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도 심지어 주황도깨비의 숨소리마저 멈춘 듯한 정적. 주황이 턱을 만지며 현실 체크한다.
진짜 붙어있네.
초록이 손바닥으로 얼굴 가림 깊은 한숨을 내쉬며.
아, 얘를 바꾸려면 집 청소보다 세계 평화가 더 빠르겠네.
초록은 결국 과자 조각을 주황 손에서 빼서 쓰레기통으로 슝 던진다.
오늘 목표는 청소 5% 성공이야.
어, 그럼 나머지 95%는 내일 하면 되겠네.
아니, 오늘 5%라도 안 하면.
합니다.
합니다. 지금 합니다.
둘이는 결국 과자 하나 때문에 말다툼하다가 청소 시작도 못한 채 하루를 그냥 보내고 말았다. To be continued.